곧 우리 데뷔 무대인
은상이 말해볼까? 아니야. 나는 청순 컨셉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는 웃을 때 제일 예뻐.
어? 나 좋은 아이디어 있어요.
뭔데?
뭔데? 위에 봐봐요.
아, 아니야.
얘들아.
오, 좋아. 이게 맞지. 잠깐만, 뭐야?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Fly High X1! 안녕하세요, X1입니다.
네, 앞서 M3
바로 저희 X1의 매력 포인트 1! 바로 글로벌 원잇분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언어 능력치 만렙!
근데 맛보기를 먼저 살짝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럼 저희가 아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너만이 널 완성해, 내가 널 완성해. Fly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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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Flash.
여러분 너무 짧아서 아쉽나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잠시 후 엠카에서 플래시 full 버전 무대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채널 고정!
잠깐!
Let's go!